꽃님들 이어서 이거 십이 호 십이 호분 큰 거 분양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있고요. 어, 먼저, 먼저 어, 가격은 전부 다, 어, 뭐 만 이천 원짜리가 몇 개 있긴 한데 나머지는 다 만 오천 원 이제 통일입니다. 첫 번째는 틴토마라이고요. 십이 호분입니다. 이게 꽃대가 쭉 올라와서 두 개가 지금 올라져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틴토마라 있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베리베리 스페셜입니다. 꽃은 이런 빨, 예쁜 빨강색이고요. 다홍의 빨강 이렇게요. 꽃도 커요. 이렇게 있고 두 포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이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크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잠깐만. 있고 요것도 한 포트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나이가 있습니다. 베리베리 스페셜입니다. 문자로 이제 품목 이름 적어주시면은 제가 계좌랑 금액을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름은 코니이고요. 빨간 색깔 알사탕, 완전 빨강의 알사탕 같은 꽃이 피고요. 잎은 요렇게 된 게 특징이에요. 잎장이 좀 특이하죠? 짙은 녹색에 이렇게 광택이 나는 코니입니다. 코니 있습니다. 가지가 세 개, 세 개네요, 세 개. 지지대 세워서 보내드릴게요. 조금 흔들리네. 굵은 꽃대도 지금 두 개, 밑에 예비 꽃대도 두 개 있네요. 코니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스 로즈입니다. 꽃은 장미형으로 미스 로즈 이렇게 뭐 연분홍이에요.
수형은 이렇고요. 이렇게 커요. 꽃대는 지금 네 개 있네요. 미스로즈입니다. 그 다음에 파사탕 있습니다. 파사탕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꽃대도 또 물고 있네요. 맨 처음에는 흰빛으로 했다가 연분홍으로 물들어요. 자, 파사탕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네 개 있네요. 파사탕입니다. 그리고 연지투입니다. 꽃대를 지금 다 두 개 이상씩 물고 있네요. 약간 옆에 거 걸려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다 비슷비슷해요. 연지투. 꽃 너무 예쁘죠? 언제 봐도 너무 예쁜 연지투. 연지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트 스톤 있고요. 이거는 여기까지는 다 십이 호 화분이었고 이제 십이 호, 십오 호분 브라이트 스톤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꽃은 밖에는 흰색, 안에는 빨강, 이렇게 이런 게 특징적인 꽃이에요. 꽃이 또 더 꽃대도 더 물고 있고 크기는 이렇게 탄력받은 새 가지들이에요. 요거는 꽃대를 물고 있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잎은 무늬 잎이에요. 골드 잎인데 무늬 잎 이렇게 화사하고 너무 예쁘죠? 브라이트 스톤입니다. 그 다음에 골드 있습니다. 십오, 이거는 십오 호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이렇게 흰 연분홍빛의 꽃이 왕만하게 피는 왕꽃볼 품종입니다. 꽃대도 두 개, 세 개씩 다 물고 있고요. 대도 튼실하고요. 가지도 많아요. 이렇게 가성비가 너무 좋으네요. 골드 있습니다.
큰 거는 금방 이제 작은 것보다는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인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개수가 많이 없어요. 그다음에 로사린다, 로잘린다 있습니다. 십오 호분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폈다가요. 이게 한 알이 제 엄지손톱만 해요. 이렇게 다발적으로 이렇게 이렇게도 있고 꽃대는 아주 뚱뚱해요. 이렇게 백 원짜리 동전만 해요. 크기 정도 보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 가지도 많고 이렇게 튼튼해요. 대가 굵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다 비슷비슷하고 꽃대도 꽃대 이제 꽃대는 다 있고 꽃대 몇 개 있는지도 다 비슷비슷해요. 어떤 거 골라도 다 비슷비슷해요. 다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큰 게 하나 있어야지 베란다가 풍성하잖아요. 이렇게 색깔도 쨍해서 너무 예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펴서 더 볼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땡글땡글하게 너무 예쁘죠? 땡글땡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거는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또 금방 나가고 나면은 또 다음번에 찾으실 때는 또 그때, 그때를 또 기다려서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로잘린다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름을 아직 제가 이름이 기억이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름을 제가 다시 알아 기억을 내야, 내야 돼서 이름을 다시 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그냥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왕꽃 제라늄입니다. 꽃볼이 제 주먹보다 크죠? 이렇게 이따만해요. 한 지금 이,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십 센티미터 화분만한 것 같네요. 이렇게 약간 그레이스 블라썸이랑 그 색감도 약간 비슷하고 이런 식으로 다 피면은 이런 식으로 피고요. 피기 전에는 이렇게 알사탕처럼 이렇게 돌돌돌 말려서 피고요. 이런 식으로 예쁘죠? 착한 가격이고 요거는 만 삼천 원입니다. 꽃대도 다 여러 개씩 물고 있고 크기도 이렇게 크기도 이래. 로잘린다랑 크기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지도 많고 풍성하고요.
이렇고요. 요렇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름을 모르는데 스텔라예요. 스텔라 제라늄 빨강이고요. 이렇게 무늬잎인데 이것도 완전 초대품입니다. 완전 초대품. 크기가 엄청 커서 이게 포장하기가 조금 힘이 들 것 같은데 이거는 하나밖에 없고 이거는 만 칠천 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이렇게 꽃이 다발적으로 제가 그 쇼츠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색깔이 빨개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잎도 이렇게 잎장도 많고 풍성하고 너무 이렇게 예뻐요. 대비가 돼서 까만 잎이랑 빨간 이 꽃이 대비가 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꽃대도 자주 올리게 된 것 같고 꽃대도 밑에도 다다다 물고 있어요. 요거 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다 안 나와서 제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네요. 이렇게까지 큰 것들 보여드렸고요. 보시고 문자로 이름 보내주시면은 제가 금액이랑 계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문자 주세요. 아, 그리고 그 전에 동영상도 있으니까 같이 봐주셔가지고 필요한 것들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